안녕하세요. 조승우 예방원 원장입니다. 여러분께 채소과일식의 중요성을 알리고 채소과일식을 통해서 마음 수행까지 해서 괴로움 없는 삶을 살아야 된다. 더 나아가 지구환경까지 살리는 사회운동임을 전파하고 있는데요. 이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서 온라인 강좌 촬영을 마쳤습니다. 클래스 백일을 선택했고요. 이를 통해서 이공삼공 세대들 자기개발을 통해서 정말 온라인 강좌를 많이 접하잖아요. 특히 책을 조금 잘 읽는 것보다는 영상을 통해서 정보를 얻는 것이 더 편하신 분들에게 더 많은 올바른 건강 정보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또한 이미 채소과일식 책을 여러 번 또 보시고 제 유튜브 강연 영상이나 인터뷰 영상들을 통해서 아직도 실천이 더디신 분들은 한번 어 제가 알기로는 한 달에 책 한 권 정도의 가격이면 제 강연 말고도 다른 것까지도 보실 수 있다고 해요. 제 강연 같은 경우는 어 총 스물다섯 개 강연으로 구성이 돼 있고요. 한 강연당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로 보실 수 있게 재밌게 그리고 알차게 구성을 해놨습니다. 특히나 평소 때는 잘 이제는 입지 않는, 어, 위에 있는 저 흰색 가운, 제 정장 입은 모습도 또 보실 수 있을 테고요. 그래서 자꾸 실천이 안 될 때는 아직 내가 인식의 전환이 안 됐다라는 걸 깨달으시고 반복 학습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 뇌가 그동안 프로그래밍 되고 세뇌당한 이러한 내가 상식이라고 지식이라고 잘못 알고 있었던 것들에서 벗어날 방법은 반복 학습밖에 없습니다. 한 챕터로 보면은 뭐 다섯 개 총 챕터로 구성이 돼 있어서 보고 싶은 것들을 그렇게 여러 번 보시면서 실천을 해 나가 보시기 바랍니다. 앞으로도 이처럼 여러분께서 채소과일식의 중요성을 알고 더 나아가 괴로움 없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들을 함께 가도록 계속 노력해 가겠습니다. 항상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저도 힘내서 앞으로 또 계속 나올 책들 힘내서 써나가 보겠습니다. 최고의 치유는 예방입니다. 감사합니다.